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면서 목요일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사십칠 장, 사백사십칠 장 찬송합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몸을 붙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세상 끝날까지 주님 바라보며 주님의 음성 들으며 주님의 가르치시는 그 손끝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려고 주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하는 이 새벽의 성도들을 기억하사 하나님 아버지, 이 찬송이 저희들의 고백으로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오늘도 우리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리고 동행하시는, 그리고 우리의 앞길을 하나씩 하나씩 이끌어 주시고 정확한 길로, 참된 길로, 생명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반주를 돕는 손길 꼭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기력이 쇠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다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걱정 근심 없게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온전한 은혜와 평안 가운데 돌보아 주시옵소서. 지난밤에도 많은 환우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또한 성령의 손으로 만져주시는 가운데서 저희들이 소성함을 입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때문에 또한 아버지 이모저모 신앙이 약해지면서 그리고 열심히 약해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나도 모르게 멀리 떠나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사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의 음성과 부르심으로 다시 한번 주님의 품으로 불러주시고 믿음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또 성전에서 함께 예배하는 은혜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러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축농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라고 소개되는 아합왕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왜 아합왕을 가지고 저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민의 백성 그리고 선민의 왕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을까요? 그러면 신앙이 일단은 뭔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 적어도 구약에서 얘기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지려는 몸부림을 뜻합니다. 내 안에 있는 타락한 악행과 더러운 것이 소멸되도록 기도하고 예배하고 경건 생활을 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붙들려는 몸부림이에요. 아합 왕이 하나님을 대적했다. 그에게서 이런 몸부림이 사라졌다는 얘기죠. 요즘 교인을 보면은 죄를 짓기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거룩해지려는 몸부림이 없어지기 때문에 문제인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은 거룩함을 자꾸만 상실해 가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 기독교 리서치에서 어, 이제 그 우리 성도들에게 물었어요. 당신은 왜 대형 교회를 갑니까? 그러자 이런 대답이 주를 이뤘습니다. 부담도 없고 누구의 간섭도 안 받고 자유롭게 신앙생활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난 대형 교회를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요즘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브랜드를 자신의 신앙 수준과 동일시하는 경향을 보여요. 큰 교회, 대형 교회를 가면은 어, 그 내 믿음의 수준도 이렇게 크다라는 걸 얘기하려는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또 작은 교회 가는 사람들은 그게 좀, 어, 아유, 그 교회와 내 믿음 수준이 이, 같이 동일시하면서 너는 어느 교회 가냐 그러면은 어, 나는 어느 교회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냥 가까운 교회 가 이렇게 이제 대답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어떤 시-, 횡성인가 이쪽에 그 시골 마을에 가보면은, 시골이 아니죠. 거기도 이제 신도시니까 거기에 보면 아주 이런 교회가 있어요. 가까운 교회. <laughs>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가까운 교회 해가지고 굉장히 아주 독특한 그런 그 마인드를 가지고 목회하는 그런 목사님을 봤어요. 자, 내가, 내가 그 큰 교회를 다닌다는 것이 자랑처럼 이야기하는 것, 큰 교회는 큰 믿음이다. 이것은 굉장히 착각이죠. 어떤 이유에서건 신앙에 대한 몸부림이 그리고 거룩해지려는 몸부림이 사라져버리게 되면은 이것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으로 변해지기가 쉬워요. 어, 제가 몇 번 소개했지만은 이집트 카이로의 그 언덕 위에 쓰레기 마을이 있고 거기는 목카탐 교회라고 아주 유명한 동굴 교회가 있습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 그리스도인들이에요.
특별히 그 이집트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을 콥틱 교인, Coptic Christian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사람들은 어, 신앙을 가지고는 어디 가서도 살 수 없어요. 공직 생활도 할 수 없고 기업에도 취직이 어려워요. 이슬람, 완전 이슬람 사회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길은 뭐냐? 그 대도시 카이로에서 나오는 쓰레기, 이것을 분리수거해가지고 먹고 사는 것이 이 사람들의 유일한 생계 방편이에요. 그래서 그 마을에 가면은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통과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쓰레기 냄새가 심합니다. 그래도 그네들의 표정은 어, 우울하거나 이렇게 막 이렇게 불평이 있거나 짜증이 있거나 그러지 않아요. 얼마나 사람들이 밝은지 몰라요. 저는 이 사람들이야말로 정말 거룩해지려고 몸부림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막 느낄 수가 있었어요. 아합 왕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사람입니다. 한때 그가 다스리던 이스라엘은 아주 강력한 왕국이었어요. 당시 근동지방을 지배하던 앗수르를 견제하고 그러면서 국제정세에도 탁월한 안목이 있던 나라가 이스라엘이었고 그리고 아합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아합 왕은 영적인 것에서만큼은 굉장히 둔감했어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 음성을 들려줍니다. 특별히 구약시대 최고의 선지자라고 하는 엘리야까지 보내가지고 권면하고 경고하고 교훈을 했어요. 그러나 아합은 계속해서 돌이킬 수 없는 멸망의 길을 가버립니다. 그가 하나님을 대적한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우상숭배자인 이세벨과의 결혼이었어요. 당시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은 하나님께서 금한 일이었죠. 이스라엘 아합 왕은 북쪽에서 오는 아수르라든가 이런 적들을 방어하려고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작지만 강한 나라 시돈 공주를 왕비로 맞아들인 거죠. 당시 국제정세를 생각한다면 아합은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세상의 똑똑함이 절대로 하나님의 지혜를 이기지는 못합니다. 아합 왕이 아무리 훌륭한 일을 하고 나라를 부강하게 했어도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하면서 대적하면은 결국은 멸망의 길로 자기도 모르게 들어서게 됩니다. 앞에서 아합 왕은 이세벨과 정략 결혼을 했다고 했죠. 여러분, 결혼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성경에서 말씀하는 가장 중요한 배우자의 원리는 돕는 배필이 되라 이거예요. 세상에 많은 남녀가 결혼에 실패하죠. 그 이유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분명히 너는 서로 도와주는 배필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했는데 사람은 서로 어떤 생각을 하죠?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떤 도움이 될까? 이것만 생각한단 말이에요.
이런 생각을 하면서 결혼을 하니까 이런 사람끼리 만나서 살면은 얼마나 많이 다투고 불화를 겪고 또한 원망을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봇의 포도원 석갈은 하나님을 분노하게 만든 아주 참람한 범죄였어요. 이 사건의 시나리오를 쓴 사람이 바로 아합 왕의 왕비 우상숭배자 이세벨이었습니다. 오늘 이십일 장 이 절을 보면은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가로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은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아합 왕이 이 말씀만 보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아합 왕에게는 이미 큰 왕궁이 있죠. 많은 재산이 넘치도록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보이는 게 좋아 보이니까 남의 것을 자꾸만 갖고 싶어하고 탐을 내요. 이 나봇은 약한 백성에 불과해요. 그래서 그 생각해 봤어요. 진짜 아합 왕은 자신이 가진 어떤 것보다도 그 나봇의 포도원이 더 좋아서 그런 걸까? 그가 사는 왕궁이, 그가 가진 땅이 정말 나봇의 포도원보다 못했을까? 성경이 말하는 왕은 군림하거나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과 백성을 섬기고 봉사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떠난 아합은 이기적인 탐심이 아주 가득한 사람입니다. 왕비 이세벨은 한술 더 떠서 고위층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나봇을 역적으로 모함을 하고 불량한 사람들을 데려다가 거짓 증거로 정죄를 하게 해요. 또한 저가 하나님을 저주하고 왕까지 저주했다고 뒤집어 씌워서 끌고 나가서 돌로 때려 죽입니다. 투석형을 집행한 거죠. 그렇게 나봇을 비참하게 죽인 이세벨이 아합 왕에게 나가서 십오 절에 얘기하는 거예요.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꿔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왕이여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않고 이제는 죽었습니다. 이걸 보고 하나님께서 분노하셨어요. 하나님의 분노를 본 엘리야는 아합 왕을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당신처럼 악을 행한 왕이 없는데 이는 당신의 아내 이세벨의 충동질에 넘어갔기 때문이요. 당신은 왕비의 우상에게 복종해서 심히 가증한 일을 행했습니다. 자고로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대하여 욕을 하고 하나님에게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지 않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어야 되는 기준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행동은 하나같이 이 탐욕을 향해 가요. 하나님의 욕심이 아니라 나의 욕심. 이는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하는 이유가 탐욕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 이거 갖고 싶은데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금해요. 그러면 에이, 하나님 필요 없어. 그러면서 하나님 잠깐 거기에 계세요 하고 내가 얻고 싶은 것을 어떻게든지 얻으려고 해요. 이게 탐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성서 고고학자들이요, 아합 왕의 별장이 있던 궁터를 발굴을 했어요. 근데 갔다 온 사람들이 그 주위 경관이 굉장히 아름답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그 아합 왕의 별장을 보면은 동쪽으로는 요단강이 보이고 동북쪽으로는 갈릴리호수가 보이고 서쪽으로는 아름다운 지중해가 보이는 참으로 기가 막힌 전망이래요. 그런데 그렇게 아름다운 별장을 가진 왕이 뭐가 아쉽고 부족해서 일개 백성의 포도원을 탐내고 결국은 그를 때려 죽여서 기어코 그것을 자기 소유로 만드냔 말이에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은 얘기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의 특성은 탐욕에 들어서 있는 거죠. 성 아우구스티누스가 올바른 사랑에 대해서 늘 강조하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사랑해야 할 것과 사용해야 할 것을 구별하라는 거예요. 사용해야 될 것을 사랑하게 되면은 제대로 사용하지도 못해요. 그게 잘못된 사랑이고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한 결과는 무서운 심판입니다. 오늘 본문은 섬뜩할 정도로 무서운 심판을 선언하고 있거든요. 회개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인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을 선언해요. 아, 이제 그 다음 장을 열왕기상 이십이 장을 보게 되면은 아합 왕이 유다왕 여호사밧과 동맹을 맺고서 아람과 전쟁을 하는 모습이 나와요. 근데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선지자가 불길한 예언을 해요. 아합 왕은 이 전쟁에서 죽을 것이다. 자, 이 불길한 예언을 듣고 아주 교묘한 꾀를 생각해냅니다. 여호사밧 왕은 그 왕의 복장을 하고 나가 싸우는데 자기는 일개 병사의 복장을 하고 전쟁터에 나가요. 아합 왕이. 그러면 사람들 눈에 띄지 않으니까 대개는 사령관을 때려잡으려고 그러니까 자기는 어, 목숨을 보존할 수 있겠다. 주위에 호위병들도 있으니까. 아, 이러고 전쟁을 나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어, 적군의 병사가, 아람 병사가 그냥 무심하게 쐈어요. 적진을 향해서 화살을 하나 쐈는데, 아, 그만 이 화살이 어디로 날아왔는가 하면은 이 아합 왕의 갑옷 솔기 사이로 날아왔다는 거예요. 자, 이 솔기는 뭔가 하면은 이 쇠로 만든 이제 갑옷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갑옷을 잇는 그 실로 잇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이음매, 그 좁은 틈 사이로 화살이 와서 박혔던 거예요. 그래서 아합 왕은 과다출혈로 그만 목숨을 잃게 됩니다. 무심히 쏜 화살이 하필이면 갑옷 사이에 난 작은 틈으로 들어와서 맞았다. 여러분, 이게 우연일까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화살이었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삼십칠 절을 보면은 아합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했다. 삼십팔 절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이게 바로 악인의 최후였어요. 오늘 아합 왕의 이야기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의 최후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의 지혜가 얼마나 허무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은 분명히 세상과는 달라요. 아무리 정치를 잘해도 불의한 방법을 쓰면은 불행한 결과를 맞게 됩니다. 아무리 일을 잘하고 아무리 부유하게 살아도 아무리 성공하고 살아도 참으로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방법이에요. 우리의 삶의 과정이 얼마나 진실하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바로 그걸 보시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 멋대로 살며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면은 오직 심판이 있을 뿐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원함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원대로 살아가는 것은 이거는 어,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처럼 바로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은 하나님과 사람을 구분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대해서도 진심으로 사랑을 하고, 그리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이웃들, 이들을 향해서도 진심의 사랑을 보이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우시는 뜻이에요. 이 사랑을 해야 우리가 나도 행복할 수 있고 너도 행복할 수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 믿음의 자리, 성도의 자리, 교회가 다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우리 새벽의 성도님들, 여러분의 삶이 죽음과 멸망을 향해 가는 불행한 삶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기쁨과 구원을 향해서 복된 우리 하늘나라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소망의 걸음이 되고 소망의 몸부림이 되고 거룩한 몸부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누구보다도 힘있고 누구보다도 잘 살고 누구보다도 잘 나가던 아합 왕이었지만, 그러나 많은 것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탐욕에 함몰된 결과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어서 점점 멸망의 길로 가게 되고 결국에는 전쟁터에서 참혹한 죽음을 맞으며 심판을 받았던 사실을 보게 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탐욕의 문제는 사실 우리가 끊기 어려운 정말 본능적인 것이고 인간의 숙명적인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항상 말씀을 대하고 항상 성경 말씀을 대하고 또한 설교의 말씀을 대하고 성경 공부를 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쪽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중심에 설 수 있고 믿음의 중심에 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특별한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의 성전을 사모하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사모하면서 나온 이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들을 꼭 기억하사 하나님 아버지, 특별한 열심과 특별한 사모함과 특별한 믿음 위에 정말 특별한 은총으로 가득히 채워주시고 흔들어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합니다.